네, 드디어 르완다에 입성했습니다. 영화 블랙팬서 와칸다 공화국에 입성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 들었어요. 아프리카 오니까 사실 흑인들 밖에 안 보입니다. 말 근육에 탄탄한 그런 몸매와 그 기름진 피부결이 진짜 멋집니다. 팔다리는 이렇게 쭉 길쭉길쭉하고요. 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새까맣긴 한데 이렇게 얼굴 잘 보면요 되게 잘생겼어요. 그 여자고 남자고 간에 다 멋진 몸매를 자랑하는데 이게 진짜 되게 되게 멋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자들의 헤어스타일 보면은 블랙팬서 영화에서 그 여전사들 보면은 머리 이렇게 빡빡 밀거나 이렇게 막 스포츠 머리 같거나 땋은 머리 있잖아요. 근데 그런 머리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영화 보면서 사실은 아, 저 스타일 저게 뭐야, 뭐 저런 헤어스타일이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나름 그게 또 되게 멋지더라고요. 그 공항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이렇게 다니면서 다 우리가 신기한가 봅니다. 홍콩 그 이후로 이렇게 오는 동안에 동양인은 하나도 보지 못했거든요. 그 한국에서 온 이런 휘성이가 마치 이게 귀엽고 이 머릿결이 찰랑찰랑한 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자꾸 말도 걸어오고 막 만지려고 그러고. 그 르완다 수도 키갈리입니다. 키갈리에 도착하고 나니까 그 마중 나온 선교사님을 따라서 동부 쪽에 가면 있는 그 르와마가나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한 군 정도 되는 그런 소도시입니다. 그곳으로 이제 1시간가량 차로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차창 밖으로 이렇게 보이는 르완다 도시 풍경은 생각한 것보단 달랐습니다. 아프리카라고 하면은 막 이제 엄청 막 덥고 막 습하고 열대 우림이거나 막 그럴 줄 알았죠. 사하라 사막 같이 막 사막이거나 뭐 그렇게 생각됐는데, 르완다를 비롯 동아프리카 지역 자체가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평균 해발 고도가 약 1500m 이상입니다. 고산 기후가 있어서 되게 선선하고 그 햇살은 막 이렇게 뜨거운 데 있잖아요. 그 그늘은 시원하고 바람도 솔솔 잘 불어오는 그런 날씨, 우리 르완다의 날씨였습니다. 르완다를 비롯한 이 동부 아프리카 지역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르완다가 더더욱 이 자연 환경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더 뛰어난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산천 초목이 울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도시도 되게 깨끗하고 날씨는 건기와 우기로 나누죠. 우리가 갔던 4월달이 우기였어요. 우기였는데도 불구하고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고 그냥 우리나라 장마보다도 오히려 비가 오지 않았고 마치 스콜 오듯이 비가 한번 쫙 오면은 선선해지고 먼지 날리지 않고 되게 적당하게. 휘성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 뒤에 봐봐. Early Childhood Development Center야. 저기서 ECD Center 봐봐. 일로 와봐봐. Early Childhood.
르와마가나의 선교사님이 운영하시는 그 어린이집이에요. ECD 센터라고 하죠. 그런데 이곳이 농업국가라서 그 농업을 정말로 많이 장려하고 그 국가 산업의 대부분을 이제 농업으로 의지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부모들이 이제 농사 지으러 나가잖아요. 농사 지으러 나가면 이제 아이들이 방치가 되는 거죠. 특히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방치가 되는데 그 아이들을 이제 모아놓고 교육할 수 있는 곳이 필요했죠. 그래서 그런 곳을 교육할 수 있는 어린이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너무 예뻐요. 우리 휘성이가 부끄러워해서 <laughs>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사실 어린이집 요 아이들이 되게 환영해주고 반겨해주는데 들어가서 인사도 하고 그러면 좋겠는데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끄러워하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새까맣긴 한데 잘 보면요 되게 귀엽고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다 똑같이 생겼어요. 걔가 걔 같고 얘가 걔 같아서 구분이 안 가. 또 중요한 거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잘 안 가요. 되게 웃겨요. 그래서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구분이 안 가는 그런 비주얼을 하고 있어요. <laughs> 여전히 우리 희성이는 부끄러워하고 있는데 한번 노력을 해봤어요. 용기를 냈어요. 저 부끄러워하는 저 표정인데 용기를 내서 들어가 봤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곳에 가서 인사해달라고.
All kids. So can you say again? Good morning. Good morning. Yeah. God bless you again. Thank you.
자, 이제 점심시간이 아니라 이제 간식 시간이에요. 간식 시간에 아이들한테 이렇게 죽을 나눠줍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미숫가루 좀 진하게 탄 것 같은 그런 곡물 죽이에요. 근데 이 나라는 이런 죽 하나 먹는 것도 너무 귀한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대부분 다 배를 굶고 하루에 한 끼 정도 식사를 한답니다. 지금 보기에는 애들이 깔끔해 보이긴 하지만 그나마 여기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는 유치원 그런 어린이집에 속해요. 정말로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거고요. 대부분 이런 곳이 없거나 있더라도 굉장히 열악합니다. 아이들이 저렇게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것 자체도 대단한 거고요. 이게 이제 후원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지역만, 모든 지역이 다 이렇진 않습니다. 죽을 다 먹고 오후 수업, 오전 수업, 예, 오전 수업 하고 있는데 <laughs> 보세요. 저 춤사위 봐요. 춤사위 끝내줍니다.
영양 공급을 많이 못 받아서 아이들이 저렇게 커 보여도, 아니 어려 보여도 굉장히 큰 아이들이래요. 하이파이브를 한번 해줬더니 난리가 납니다. 이제 하이파이브 해달라고 이제 모든 아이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카메라 보고 신기해서 계속 인사하고요. 카메라 에 비치는 자기 모습이 너무 신기한가 봅니다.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나와서 이제 막 몰려들어요. 신기한 우리 동양인을 보고 피부 색깔, 머릿결 보면서 신기해서 하이파이브를 그렇게 합니다. 계속 박수 쳐달라고 그러고, 인사하려고 그러고. 이제 희성이도 처음에는 부끄러워했는데 이제 갈수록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막 손 마주치고 막 인사하고 막 아이들의 눈망울 보면은 참 크고 너무 예뻐요. 이제 조금 표정이 풀렸죠, 우리 희성이. 아이들이 가만두질 않아요. 막 끌고 다니고 막 그러고 있어요. 특별한 거를 하지는 않았는데 그냥 저렇게 하이파이브 해주고 사진 찍어주고 비디오 찍어주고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 했습니다. 이제 실컷 논 다음에 숫자도 배우고요. 삼각형, 사각형, 원 이런 거 알파벳도 배우고 숫자도 배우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마다 나와서 하나씩 한 번씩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활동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한 번씩 다 써보게 하고 한 번씩 다 나와서 움직여보게 하고 이 많은 아이들을 한 번씩 다 기회를 주는데 나머지 아이들이 다 조용히 기다려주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ECD 센터 활동을 마치고 집으로 이동합니다.